네, 철강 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관종이 실수.
우리 민희가 많이 하네.
고민이 화이팅!
그래, 그래.
지켜, 지켜, 지켜라. 이상하지 마, 지켜.
관중석에 계신 선수 여러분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출입문을 모두 좀 닫아주세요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난방을 가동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출입문을 모두 닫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지금 운전해주고 있어요. 난 지금 무겁게 손 들고 있는데 오빠는 거기 위에 대고 있고.
당연하지.
너무해.
장비가 너랑 나랑 차이가 나잖아.
수다해.
근데 이거 왜 이래? 찍는 요령이 있는 거야.
오빠 그거 안 움직이죠? 그냥 가만히만 놓고 있죠.
내가 계속 이렇게 올리지, 내가 돌리지. 사람 따라서. 야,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.